1873년 러시아 귀족 가문에서 태어난 세르게이 라흐마니노프. 4살 때부터 피아노를 배우기 시작한 그는 어린 시절부터 한 번 들은 멜로디를 그대로 치는 놀라운 재능을 보였습니다. 결국 모스크바 음악원에 입학해 피아노와 작곡을 본격적으로 배우며 성장했죠. 하지만 그의 인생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. 1897년 첫 교향곡 1번 초연이 혹평을 받으며 그는 깊은 우울증에 빠졌고 3년 동안 거의 작곡하지 못했습니다. 하지만 정신의학자 니콜라이 달의 치료를 받으며 다시 일어섰고 그 결실이 바로 음악사에 남은 걸작 피아노 협주곡 2번이었습니다. 그 뒤 라흐마니노프는 볼쇼이 극장 지휘자, 유럽 연주자, 미국 순회 피아니스트 등 다양한 길을 걸으며 명성을 쌓았습니다. 특히 13도까지 잡아낸다는 거대한 손과 초인적인 기교는 전설로 남아있죠. 그러나 1917년 러시아 혁명으로 모든 재산을 잃고 그는 러시아를 떠나 미국에 정착합니다. 이 시기 그는 연주 활동에 집중했지만 고향을 떠난 상실감은 그가 남긴 작품의 수를 크게 줄였습니다. 러시아를 떠난 후 그가 완성한 작품은 단 6곡뿐이었습니다. 1943년 캘리포니아에서 생을 마쳤지만 그의 음악은 여전히 세계를 울립니다.